최근 팬들 사이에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바로 푸바오가 머무는 선수핑 판다 기지 주변의 높아진 장벽과 철문 때문인데요. 단순한 보안 강화라고 보기에는 시점이 너무나도 의아합니다. 왜 갑자기 판다 기지가 요새처럼 변하는 걸까요? 보호시설이 아닌 감춰진 공간처럼 보이게 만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팬들은 푸바오의 모습이 점점 더 가려지고 이에 대한 공식적인 답변조차 제한적인 것에 불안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중국 측은 푸바오가 잘 지내고 있다는 말을 반복하고 있지만 팬들이 확인할 수 있는 것은 편집된 짧은 영상뿐입니다. 그리고 기지 주변에 거대한 장벽과 철문을 세우는 모습이 포착되면서 팬들은 더 이상 푸바오를 가까이서 보지 못하도록 하려는 의도가 아닌지 의심하고 있습니다. 최근 공개된 영상에서 푸바오는 벽에 기대어 앉아 힘없이 죽순을 먹는 모습뿐이었습니다. 과거 활기차게 뛰어놀던 푸바오의 모습과는 너무나도 다릅니다. 일반적으로 건강한 판다는 나무를 오르거나 활발하게 움직이지만 푸바오는 계속 앉아만 있는 모습입니다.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이유가 있는 걸까요? 또한 영상에서 공통적으로 등장하는 장면은 푸바오가 먹이를 섭취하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팬들이 지적하는 것은 그 먹이조차 충분하지 않아 보인다는 점입니다. 대나무의 양이 적고 죽순도 크기가 작아 보입니다. 과거 한국에서 지낼 때 푸바오는 풍족하게 먹이를 섭취하며 활기찬 모습을 보였는데 현재 공개되는 영상에서는 늘 먹이를 탐하는 모습뿐입니다. 일부 팬들은 푸바오가 체험단 접객을 위해 의도적으로 굶겨지고 있는 것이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만약 장시간 굶긴 후 체험단이 주는 먹이를 허겁지겁 받아먹도록 훈련했다면 이는 판다가 자연스럽게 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수익을 위해 이용되고 있다는 심각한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선수핑 판다 기지가 판다 공장이라는 오명을 피하려면 보다 투명한 운영과 팬들에게 충분한 정보를 공개해야 할 것입니다. 한편 최근 공개된 영상에서 푸바오가 용변을 보는 도중 갑자기 화들짝 놀라는 장면이 팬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자연스러운 환경이라면 판다는 편안하게 생활해야 하지만 현재 푸바오는 조금의 방해에도 불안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심리적으로 불안정한 상태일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판다는 스트레스가 많을 경우 반복적인 행동을 보이거나 식욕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현재 푸바오는 주어진 먹이를 허겁지겁 먹지만 다른 활동이 거의 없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같은 환경에서 푸바오가 정상적인 삶을 유지할 수 있을지 걱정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푸바오는 단순한 한 마리 판다가 아닙니다. 그는 많은 팬들에게 희망과 사랑의 상징이며 하나의 가족 같은 존재입니다. 하지만 현재 푸바오는 사랑받는 존재가 아니라 단순히 돈벌이 도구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중국 측이 푸바오의 건강과 행복을 진심으로 생각한다면 지금보다 더 투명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팬들에게 더욱 정직한 정보를 제공하고 푸바오가 건강하게 지내고 있음을 직접 확인할 기회를 주어야 합니다. 장벽과 철문 뒤에 푸바오를 가두고 제한된 영상만 제공하는 것은 오히려 불신을 키울 뿐입니다. 푸바오가 다시 활기차게 웃을 날이 올까요? 아니면 이 모든 것이 결국 점점 더 나빠질 뿐일까요? 여러분의 관심이 푸바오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 문제를 더 많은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널리 공유해주세요. 팬들의 목소리가 커질수록 푸바오가 보다 나은 환경에서 지낼 가능성이 높아질 것입니다. 여러분이 보신 푸바오의 영상에 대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푸바오에게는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 문제는 단순히 한 마리 판다의 삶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판다 보호와 관련된 국제적인 협력 체계에 대한 신뢰도 역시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사안입니다. 동물 보호 단체들은 이러한 문제를 지속적으로 감시해야 하며 팬들과 협력하여 투명한 정보를 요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뿐만 아니라 판다 보호를 위해 기부금이나 후원을 제공하는 개인과 단체들은 그 자금이 실제로 판다들의 복지를 위해 사용되고 있는지 철저히 검증할 필요가 있습니다. 푸바오의 사례는 더 많은 사람들이 동물 보호의 현실을 인식하고 윤리적인 동물 보호 방안을 모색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푸바오의 현재 상태를 보다 면밀히 조사하고 팬들이 직접 확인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면 이러한 논란은 해소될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더 많은 사람들이 이 문제에 관심을 갖고 적극적으로 목소리를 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푸바오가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되찾을 수 있도록 지속적인 관심과 감시가 필요합니다.